자, 지난번에 내가 쓴소리를 한번 했는데 상세페이지 어떻게 다 만들었어?
대충 이제 완성은 됐어요.
완성됐어?
네.
근데 뭐 거의 반은 내가 다 했는데.
아, 그쵸.
<laughs> 아무튼 아니 그러니까 제품이 너무 많아. 이게 지금 빨리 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제품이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뭐 또 이쁘게 해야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자꾸 이제 그런 마음을 쓰다가 보면 그거 언제 제품을 팔아. 이제 그거에 지치는 거잖아.
그쵸.
근데 어쨌든 뭐 다 만들었다니까 어떻게 만들었는지.
네네.
오, 봄이라 이벤트 해봄. 아, 요 이벤트를 넣기로 했네. 예쁘게 잘했네.
네네.
사은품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 요런 사진들은 전부 다 미리 캔버스에서.
네. 잘 되어 있더라고요, 거기가.
미리 캔버스가 되게 잘 돼 있어.
네네.
그러니까 이 미리, 그러니까 누끼를 따야 되는 사진들이 그냥 누끼가 따져 있는 사진들이 되게 많은 거지.
네네, 맞아요.
이렇게 리스트도 딱 만들고 전반적으로 그냥 뭐 이쁘고 무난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네.
요런 거는 디자인이 좀 참신하네. 먹는 방법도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어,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이런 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주문 전 꼭 뭐 읽어주세요. 이런 것들이 배송이 나갔어. 나갔는데 이거 뭐 반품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만약 뭐 문제가 잘못되거나 뭐 이러는데 여기서도 확인을 해야 되잖아.
네, 네.
그러니까 사진 찍어서 보내달라고 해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들도 필요한데 그런 내용을 다 적었어야 돼.
네네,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요거에 지금 보면은 이게 전체적인 사진이잖아.
네네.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에 전체 사진 한 컷, 그 다음에 여기 뭐 파손된 부분이 있으면 파손된 거 한 컷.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사진이 좀 잘못됐어. 그러니까 파손된 것 한 컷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 밑에다가 그 글을 써주고. 안 그러면은 뭐 몇 장을 보낼 건지 뭐 몰라.
음,
그러니까 구매하시는 분들이 여러 고민을 하게 하면 안 돼.
그쵸, 그쵸.
담금주는 너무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이게 내가
아, 종류가 생각보다 이게 추리고 추린 건데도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종류도 많고 디자인이 좀 어렵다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좀 손을 봐준 거예요.
음.
예, 리뷰 이벤트 뭐 이런 거는 제가 만들어준 겁니다. 아, 약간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는.
아, 그쵸.
예. <laughs> 아, 뿌듯해. 아, 요것도
음.
자, 요런 거 되게 잘. 근데 이제 걸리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이런 거는 지금 한눈에 이렇게 들어오잖아.
네네.
그러니까 내용이. 그런데 지금 이 내용은 글이 솔직히는 너무 많다. 이거를 지금 다 읽으라고 하는 건지 좀 고민이 돼. 그러니까 굳이 안 읽을 것 같으면은 글이 이렇게 많이 필요할까?
그래도 최소한의 좀 정보를 좀 주고 싶어서 이게 또 어떤, 그러니까 뭐 어떤 재료를 사용해서 이 재료 각각의 어떤 또 뭐 효능이라든가 그런 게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또 있으니까. 그리고 또 뭐 안 그러면 일일이 또 저희가 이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요 안에 어떤 술하고 어떻게 어떻게 얼마에 먹으면 좋다라고 일단 예시를 해주면 고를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판단을 잘해야 돼. 내가 생각할 땐 내가 물건을 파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이 제품을 파는 사람이지, 내가 <laughs> 어떤 무슨 담금주 전도사는 아니잖아.
그쵸.
그럼 뭐 그러려면 논문을 실어줘야지. 이거 이렇게 글을 많이 써놓으면 그 찰나의 순간에 이걸 읽겠냐라는 거야. 그러니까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줄이고 줄이고.
솔직히 말하면 저는 안 봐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데 이거 오히려는 이거는 눈에도 안 들어오고 뭔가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얘는 뭔가 채워진 느낌, 잡지가 아닌데 마치 잡지처럼 글이 너무 많이 실려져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줄이고 줄여서 그러니까 엑기스만 남아야 되는 거지. 왜 TV 광고 같은 경우는 15초밖에 안 하잖아.
그쵸.
그런데도 모든 어떤 그 15초 안에 정말 필요한 정보라든가 호기심이 생기는 이런 것들을 다 전달해 주는데, 이런 내용이 중요하다라고 해도 내가 이거를 다 여기에 집어넣는다는 거는 그거는 이제 뭐 수고스러운 거지, 피곤한 거고.
네네.
그러다 보면 안 읽게 되거든. 요즘에 그 교육 뭐 이런 트렌드에서 되게 핫한 게 문해력.
음,
읽어도 모른대. 우리나라의 <laughs> 실질적인 문맹이 30%나 된대.
그치요.
근데 이거 이렇게 써놓으면 읽어도 모르는 내용인 거야. 그러니까 전문적이지 않으면.
그러니까 조금 더 약간 함축해서 써야 되겠네요.
그런 거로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
그쵸. 그러니까 뭐, 짧게 그 안에 전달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좀 들어있게.
그렇지. 뭐에 좋다, 뭐가 들어갔다.
그쵸, 그쵸.
아니면은 이제 그걸 대신해서 어떤 분위기에 좋다라고 하면 그 분위기 설명하기가 되게 어렵잖아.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그럴 때 이미지가 들어가는 거야.
아,
뭐 남자 여자가 무슨 뭐 야관문주 뭐 이런 거는 남자 여자가 같이 짠한 뭐 이런 이미지가 실루엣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아, 그럴 때 먹는 거구나 이렇게 딱 느끼는 거지.
네네. 아, 그쵸, 그쵸. 음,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이뻐. 이거는 병 이거 하는 거 어렵다고 그래서 내가 만들어준 건데, 이렇게 직관적으로 보여야 돼. 설명할 때. 그냥 이걸 말로만 이렇게 써놓으면은 안 읽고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 뭐 술 기간 얼마나 담그나요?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이런 건 글로 들어갈 수밖에 없지만,
아, 그 부분은 좀 줄여야 되겠네요, 저희가.
어우,
저희 최애 제품. <laughs>
이 동그리 강정은 먹어봤는데 맛있어.
그쵸, 강정이 참.
그러게 이거는 아무것도 없어도 사실 이렇게 딱 보면 그냥 내용만 있고 아주 간단하게 글이 들어갔지만은 임팩트 있어. 딱딱딱 어떤 내용이고 이게 어떻게 생겼다, 무슨 강정이다.
네네네.
여기 또 글이 많잖아.
아,
견과류 <laughs> 가임바 이런 거.
그거랑 오란다 같은 경우는 이 한 제품 이렇게 저것처럼 각각의 그런 게 아니라 요거는 그냥 요대로의 세트예요. 요거만 다 들어가 있는데 재료들이 또 워낙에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아, 요거는 이렇게 세트로만 판다는 거구만.
그쵸.
내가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만드는 거에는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이 지금 글 쓰는 거에 엄청 치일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디자인을 뽑기 전에 글을 먼저 이렇게 계속 그걸 써보라고 구성을 해보라고, 예, 계속 그렇게 제가 코칭을 했는데 그건 어땠어?
아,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게 낮에는 끊임없이 이거를 만들고 이제 낮에 또 만들어야 되니까 밤에는 집에 가면 이제 퇴근을 하면 <laughs> 또 이제 남은 살림을 해야 되고 그러고 나면 막 한 10시, 11시 아이 재우고 나면 이제 그때부터 한 새벽 2, 3시까지 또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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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도 졸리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한데 뭔가 머릿속에서 나올 듯 말 듯한 그 글.
어, 어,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올렸나 그것도 보고.
어, 어,
근데 이게 또 내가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
이 사람은 이렇게 썼는데 나는 이거보다 또 다른 걸 좀 전달하고 싶은데 그런 걸 섞다 보면 이게 머릿속이 막 뒤엉켜져서 이거 하나 쓰는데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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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이거는 뭐 온라인 쇼핑몰을 하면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내 제품을 하게 되면 한 번은 겪어야 하는 그 통과 의례 같은 진통인 것 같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몇 번 좀 익숙해지면 그 다음부터는 아, 뭐 이런 거 별로 필요 없구나.
그쵸.
그러니까 다 이게 걷어내게 돼 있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글을 평상시에 자주 쓰는 사람들 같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글 쓰는 것도 그 진짜 어려운 거거든. 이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서
그러게 이제 뭐
아주 그냥 새벽에 막 울면서 잠은 오는데 울면서 맞춰야 되니까 막 그렇게 썼었거든요.
내 그 얘기를 들으면서 갑자기 우리 애 마음이 생각난다. 뭐 일기 써야 된다, 독후감 써야 된다. 학교에서 이렇게 숙제가 많잖아.
아,
근데 그걸 이렇게 보면 알려줘도 얘 수준에서는 참 쓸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나 글 쓰는 게 참 중요하고 어렸을 때부터 훈련돼야 되는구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뭐 그런 생각이 드네. 근데 어쨌든 디자인은 되게 많이 애를 썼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요점은 폼을 잡아야 돼. 틀을.
네.
틀을 이렇게 잡아놓고 가면 그 다음에는 이제 거기에 뭐 글도 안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어떤 비슷한 사진.
음,
그 사진도 애초에 이게 이런 식으로 머리에 그림이 나왔다라고 하면 사진도 이거에 맞게 찍었겠지.
음, 그쵸.
그러니까 순서를 그러니까 계속 뒤엉켜서 작업을 하면 일이 힘들어져. 그러니까 이 작업을 전체적으로 한번 해보면 아, 다음에 신제품이 나왔을 때는 어떻게 진행 순서를 가야겠다라는 게 딱 나오겠지.
그쵸.
자, 오늘은 좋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